어제 오후 서울 염창동에서 유치원생이 타고 있던 관광버스에 사고가 났습니다. 놀란 아이들을 구급대원이 살펴보고 있습니다. 소풍을 다녀오던 길에 시내버스와 충돌한 건데 일부 유리창이 깨지면서 원생 20명이 다쳤습니다. 윤나라 기자입니다.
관광버스와 시내버스가 부딪혀 도로 한복판에 서 있습니다. 소방관은 얼굴에 상처를 입고 놀란 어린이를 치료해줍니다. 어제 오후 5시쯤 서울 염창동의 버스 정류장에서 소풍을 다녀오던 유치원생 40명이 탄 관광버스와 시내버스가 연면끼리 부딪혔습니다. 이 사고로 관광버스에 타고 있던 유치원생 40명 중 20명이 경상을 입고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습니다. 경찰은 시내버스가 유치원 버스를 추월하려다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 0시 10분쯤 경남 창원시 팔용동의 2층짜리 주택 1층에서 불이 나 20여 분 만에 꺼졌습니다. 집안에 있던 69살 최모 씨가 불을 피해 난간에서 뛰어내려 다쳤고 최 씨의 자녀 등 2명도 연기를 마셔 치료를 받았습니다. 소방당국은 방안 책상 근처에서 불이 시작됐다는 최 씨의 진술을 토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어제 저녁 6시 반쯤 2호선 서울대 입구역에 정차한 열차의 출입문에 돌멩이가 끼면서 이상표시 등이 켜져 승객들이 모두 하차하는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10분 뒤에도 같은 역에서 승강장 스크린도어 두 곳이 닫히지 않다가 40분 만에 정상화됐습니다. SBS 윤나라입니다.